안녕하세요. 제이비클래스 좋은형입니다. 오늘은 12월 11일 토요일입니다. 원래는 오늘 방송분은 12월 10일 금요일분 방송분입니다. 제가 일이 있어서 인천에 갔다 와갖고 제가 부득이하게 방송을 원래는 내일 하려고 했는데 오늘 이 시간에 올립니다. 금요일 장이 전반적으로 이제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2,800억 팔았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 기관이 같이 팔았는데, 그걸 개인이 6천억을 매수를 해줬죠. 근데 개인이 코스피도 그렇고 이제 코스닥도 그렇고 이렇게 매수를 해주면서 이제 외국인들하고 이제 기관도 이제 프로그램으로 이제 프로그램도 많이 사기 때문에 3,023억 정도 매도 우위가 나타나면서 떨어진 종목이 좀 더 많았죠. 떨어지고 보합인 종목이 더 많았고요. 오른 종목보다. 지수 자체도 코스피는 0.6% 떨어졌는데 코스닥은 1.1% 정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장 분위기는 그렇게 좋은 분위기는 아니었죠. 그런 환경이었고요. 일단은 연말로 가고 있는데 그닥 좋은 호재거리는 없습니다. 외국에서도 이제 조정의 시기가 왔다, 본격적인 이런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식이 굉장히 재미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단타를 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온 거죠. 그런 환경에 있다라는 거, 기관과 외인들도 단타 치고 있고, 당연히 개인들도 단타 쳐야지. 여기서 중타 쳤다가는 여러분들 별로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올 확률이 더 높거든요. 뭘 보고 믿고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닙니다. 대외적인 환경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 단타를, 그러니까 단기, 예를 들어서 2, 3일, 길게 일주일, 짧게는 하루, 짧게는 종가 매수해서 시가 매도 우리가 지금 이거 하는 것처럼요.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요, 여러분들 굉장히 힘들 수 있습니다. 이거 매매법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설명드리지만, 이렇게 전환선이 기준선 언더 있을 때, 사는 거고요. 언더 있을 때 사는 게 아니라 언더 있을 때 요거를 넘기면 사는 겁니다. 넘기면. 이렇게 몸통으로, 여기처럼 몸통으로 넘기면 사는 거고요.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기준선까지 가는데 이 경우는 가진 않았지만 여기 위에 또 60일선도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평선이 없다라고 한다면 더 확실해지고요. 그러니까 매수 타이밍은 이렇게 선이 겹쳐 있을 때 기준선하고 전환선, 그리고 여기 서비스로 장기 이평선이 이렇게 겹쳐 있으면 더 좋습니다. 물론 이제 볼린저 선 포함해서 말이죠. 그랬을 때는 좀 강하게 갑니다. 우리가 어차피 2에서 5% 정도를 노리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지키셔야 되고, 욕심 부리면 좀 절단 나는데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일단은 매도 시그널상 매도 시그널은 사실 이렇게 뭐 기준선이 됐든 전환선이 됐든 이게 오르고 나서 그거를 깼을 때 종가 기준으로 그러면 이날 어쨌든 여기까지 찍고 왔는데 이날 무조건 매도 시그널은 맞습니다, 사실. 예, 그러고 나서 요 밑에 있을 때 절대 사면 안 돼요. 예, 기준선, 아니, 전환선 밑에 있을 때는 절대 사면 안 됩니다. 기준선, 전환선 언더에 있을 때 사면 안 되는데 일단 또 이 위치가 이렇게 나왔을 때보다는 기준선 위로 가고 전환선이 밑으로 왔을 때, 네, 이렇게 이걸 넘겼을 때 사는 게 맞습니다. 예, 이날 매수 타이밍이죠. 그랬다가 또 뭐 2에서 5%를 노리는 거니까 이게 15,550원이죠. 이때 16,100원이니까 충분히, 예, 4% 이상 갔기 때문에 충분히 노릴 수 있는 그런 폭이 나옵니다. 단기간 안에요. 그리고 이때도 매수 타이밍이었죠. 그래서 저도 이때 샀었고 그래갖고 이때 뭐 조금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단기로 하지 않으면 어렵다. 단지 이제 디피씨를 볼 때는 14,470원의 장기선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게 주요 장기선인데 그거를 지지를 받고 이렇게 가고 있는 거군요. 여기 차트에서는 볼 수가 없는데 일단 참고로 말씀드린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241선, 120선, 61선만 그리잖아요. 나머지 단기선 같은 경우는 보지 않는데 그 중에서도 241선이 메인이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막 겹쳐서 살 때는 최소 그 일목 기준선, 아, 일목 균형표의 기준선, 전환선, 241선 셋 중에 두 개는 겹쳐 있어야 됩니다. 셋 중에 두 개. 그러니까 기준선하고 241선이 됐든 전환선하고 241선이 됐든 기준선하고 전환선이 됐든 셋 중에 두 개는 최소 겹쳐 있어야 된다. 예, 그리고 나머지 것들이 더 겹쳐 있으면 좋다라는 거죠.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차트 그리는 방법은 제가 영상 말미에 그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오케이. 예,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디피씨 같은 경우는 뭐 61선에 부딪혔다기보다는 일봉 박스 상단이 정확하게 15,250원입니다. 오늘 고가 15,250원 나왔죠. 예, 우리 그 멤버님들 거기서 보여드렸지만, 예, 정확하게 일봉 박스 상단에 지금 딱 부딪히잖아요. 예, 그래갖고 얘는 다시 꺾인 거고. 근데 이렇게 좀 양봉으로 가면서 이러고 있는 거는 사실 좀 위에서 누르고 있다는 느낌이 뭐 강한 느낌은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뭐 디피씨 그런 과정이 있고, 근데 산다라고 해도 지금 여기서 사면 안 되고 14,500원 근방에서 사야지 됩니다. 왜냐하면은 얘 같은 경우는 지금 241선이 어디예요? 예, 13,688, 13,700원이거든요. 거기까지 내려갈 가능성도 배제는 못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지금 포지션 좀 애매합니다. 네, 넘기려면 15,250원을 넘기고 사는 게 맞습니다. 얘는. 그걸 장악하고 사는 게 맞다, 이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스타코. 이스타코 같은 경우는 뭐 순항 중에 있습니다. 어쨌든 뭐 장중에 7% 빠졌다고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기를 얘는 241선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241선 부근에 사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근데 어찌됐든 전환선을 안 깨기 중요해요. 전환선이 지금 2975원인데 그거를 양봉으로 넘겼는데 또 깨면 별로 안 좋은 거죠. 근데 어차피 거의 241선하고 붙어 있어요. 241선이 2950원이고 전환선이 2975원이기 때문에 거의 겹쳐있기 때문에 그 라인을 종가 기준으로는 쉽사리 깨지는 못합니다. 근데 그걸 쉽사리 깼다라고 한다면 얘는 뭐 밑으로 빠지는 거죠. 근데 어디까지 빠지는가? 1차적으로는 저희 볼린저 하단선까지 빠지겠죠. 밴드 하단인 2719원, 19원이면 20원이죠. 까지 빠질 수도 있다. 근데 이거 241선 계속 타고 가는데 이걸 종가 기준으로 깨는 경우는 굉장히 좀 드문 경우고, 만약 깼다라고 한다면 좋은 종목은 아니겠죠. 어쨌든 기준선이 위에 있고 전환선이 밑에 있는데 이걸 양봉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이 맞다. 게다가 241선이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뭐 어쨌든 시간외 거래, 금요일날 시간외 거래에서도 동일하게 3,005원으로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 스토퍼 걸릴 확률이 높고 한번 뭐 포켓몬이 정도 한번 해볼 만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진약품. 예, 영진약품도 이날 이제 전환선 기준을 같이 먹기 때문에 한번 보자라고 말씀드렸고, 양봉, 양봉, 양봉 나왔는데 어차피 사실 이때가 5,100원에 끝났고요. 이때 2.17, 이때 0.2, 5,220원까지 나왔으면은 딱 2% 갔었네요. 딱 팔기 약간 애매했네요, 사실. 예. 약간 애매했는데 뭐 어쨌든 양봉으로 이렇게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일단 121선을 지금 한 뭐 하루 이틀 3일, 3일 동안 두들겼습니다. 이날은 안 두들겼으니까. 그러면 결국에 넘길 확률도 높고요. 일단은 빨간색인데 이렇게 가고 있다는 거는 좀 위에서 누르고 있다는 느낌이 나죠. 예, 이러다가 거래량 한번 이제 그 전날 거래량보다 이제 강하게 나온다, 동시간대 거래량보다 강하게 나온다라고 하면 그날은 장대 양봉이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이런 건 당연히 눈여겨봐야 됩니다. 예. 그다음 골드퍼시픽. 골드퍼시픽은 이날 전환선 기준선 넘겼는데 불구하고 여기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게 그런 거예요. 뭐 이렇게 가까운데 이렇게 장기 이평선이 있으면은 좀 막힐 확률이 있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그거고요. 이 같은 경우는 뭐 이거를 장악을 했지만 예, 조금 부족했죠. 선을 좀 더 몇 개 더 장악을 하면, 이렇게 장악을 했으면은 뭐 강하게 갈 수 있었겠지만 어찌됐든 드문 케이스죠. 이렇게 나왔는데 이 다음날에 올라간 게 1490원이면 털기 어렵죠. 20원이면은 예, 1. 몇 프로밖에 안 되니까 이거 털기 어렵죠. 근데 원래는 사면 안 되죠, 이거. 왜냐, 이날 이렇게 시작해갖고 근데 이게 근데 좀 여러분들이 봤을 때 좀 헷갈릴 수도 있겠다, 이거. 이게 아마 시가가 여기잖아요. 시가가 여기인데 이렇게 밀고 올라왔다 이렇게 밀고 내려갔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거 언더에서 일단은 양봉으로 크로싱 되니까 사야 되겠다 해서 샀을 거야. 근데 사자마자 막힌 거지. 근데 그렇다 해서 241선을 넘기고 사야지 하면은 만약에 얘가 위로 가는 방향이었다라고 하면 너무 빠른 속도로 축 올라갈 확률도 있었으니까 그것도 참 쉽지 않았겠네요. 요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려울 수 있었다. 이렇게 위에 241선이 바로 위에 있는 것들은 좀 피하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찌됐든 근데 이날 못 털었던 분들은 제가 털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근데 시그널적으로는 이날에 이제 매도 시그널이 확실하게 나온 거죠, 사실. 왜냐면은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고 이렇게 갔었어야 되는데 요걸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근데 이게 기준선 전환선 같이 깬 거거든요. 지금 보게 되면 기준선 전환선이 1357에 겹쳐 있습니다. 예. 근데 이걸 깼기 때문에 시그널상으로는 이제 매도 시그널이 본격적으로 나온 거죠. 이날이 아니라. 예. 근데 불안하신 분들은 제가 이날 종가가 어쨌든 이렇게 끝났기 때문에 음봉으로 불안하신 분들은 다음날에 이날 종가보다는 위로 가니까 한번 그때 팔아보자라고 말씀드렸고, 이날 사신 분들은 뭐 한 5, 6% 떨어졌지만 그러고 나서 얘가 4.68%, 예, 1455원까지 갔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털고 나오려고 하면 이게 70원이잖아요. 거의 뭐 1, 2%대 손해를 보시더라도 튈 수는 있었습니다. 어차피 이거 포켓몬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럴 때는 또 뭐 1, 2% 손해 봐도 튀고 나와야 돼요, 이거. 예, 그게 근데 이게 또 1, 2%대에서 <laughs> 털고 나오기가 여기가 고점이다 이런 생각이 들 수는 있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예, 제가 50% 이상은 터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예, 어찌됐든 지금은 매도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시가가 뭐 밑에서 시작해갖고 양봉을 쭉 밀고 가지 않는 이상은 요거는 조금 빠이빠이 하고 조금 다음 기회를 노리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먹어야 된다니까요. 이게 지금 241선이 기준선 전환선보다 밑에 있는데 어찌됐든 이렇게 위에 좀 방해가 없어야 돼요. 여기 완전히 프리하잖아요, 위에가. 이런 경우는 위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렇게 위에 좀 장기 이평선이 이렇게 있으면 조금 이게 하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이날 자체도. 네. 그래서 많이는 사지 말라고 <laughs> 제가 말씀드렸던 이유가 그거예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상위, 그 거래량 상위 종목 볼 텐데요. 이트론 EID GV 같은 경우는 안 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동전 주식이고 GV 같은 경우는 그 상장 폐지 전 정리매매 단계였었고, 이트론 EID는 동전 주식이라 좀 위험하니까 그런 건 하지 마시고, 예, 이 두 개 한번 볼게요. 근데 다날 우리가 뭐 맨날 봤던 건데, 예, 얘는 다시 이렇게 깨고 들어갔다가 양봉 밀고 올라오면서 예, 다시 올라가고 있고요. 근데 이거는 뭐 이날 깼으니까 이날 터는 게 맞아요. 이날 다시 사는 거는 조금 이제 리스크가 있는 거죠. 예. 이 상승 추세 흐름이 어디까지 가는가는 조금 주봉을 봐야 되는데, 원래는 좀 계단식으로 올라가는데 얘는 지금 점점 점점 여기가 지금 종가하고 시가하고가 조금씩 밑으로 내려오고 있죠. 이러면은 이제 조금 나는 이제 과부하가 걸렸다 이런 뜻입니다. 이거 아시겠죠? 이때는 거의 그래도 균등해. 종가가 14,500원인데 14,400, 뭐야, 저 시가가 14,350원이니까 150원 티, 예, 1% 정도인데 이때는 지금 1.95, 예, 이때는 1.3, 1.95, 이제는 2.99 이러면서 점점 점점 무겁게 느껴진단 말이죠. 이러면 이제 슬슬 다 갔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월봉으로 보면은, 예, 월봉으로 보면은 아직 뭐 랠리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근데 어쨌든 12월에 양봉 나올 확률이 높긴 한 건 사실인데, 근데 주봉으로 볼 때는 이제 슬슬 좀 과부하가 <laughs> 걸려가는, 매주 과부하가 걸려가는 느낌이죠. 예, 이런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건 뭐 매수 당연히 안 되죠. 이때 매수 타이밍 이후로 매수 시점은 없고요. 매도 시그널도 이때가 처음이었기 때문에, 예, 얘 같은 경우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이비프로바이오는 네, 사면 안 되죠 당연히. 예, 왜냐하면은 이거 지금 두 개 겹쳐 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렸듯이 몸통 중가운데, 그러니까 3분의 2 지점 언더에서 이게 이 기준선 전환선이 이렇게 먹어줘야 되는데, 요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둘 다 위에서 먹어줘갖고 뭐 거래량은 갑자기 튀긴 했지만, 이런 경우는 추가적으로 밑으로 내려갈 확률이 높다. 게다가 여기도 지금 아까 골든퍼시픽하고 똑같은데 맞나요? 네, 골든퍼시픽하고 똑같은데 지금 이게 지금 장기 평선이 지금 역배열로 심지어, 예, 역배열로 지금 세 개가 위에 있고 그 볼린저 상단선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패스하는 게 맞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고요. 일단은 뭐 지금으로서는 디피씨가 좀 내려왔을 때 보거나 14,500원 근방에 내려왔을 때 보거나 아니면 이스타코 한번 노려볼 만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